포탑 깔아요, 이제. 됐어. 완벽했어.
뭐가 완벽하다는 거지?
이거 언제 왔어?
요즘 팔 인이 그래도 빨리 깨니까, 아유. 파티 좀 유지, 아유, 나, 씨.
아직 우리는 세, 아직 우리 세 번, 세 번이야, 시도.
어씨, 나 이거 언제 배웠지?
아, 나 이, 여기가 되게 쏘기가 애매한 거라.
열두 시에서는 좀 딜하기 애매한데.
그러니까, 안,
영웅이에요?
일반, 일반이요, 일반이요.
아니요, 일반, 야, 너 왜 가만히 서 있었어?
예?
왜 딜 안 했어?
마이크 소리 좀 줄이느라. 아, 죄송합니다. 아, 화 되게 내시네.
야, 니 진짜 너무한 거야.
<laughs> 아, 화, 화 되게, 화 되게 내시네.
야, 야, 니 누나 지금, <laughs> 니 누나 지금 목숨 걸고, 야, 손가락이 쥐나도록 싸우고 있는데, 지금.
이번에 못 깨면 나가야겠다. 안 돼. 못 나가.
하는 소리하고 있어.
나갈 수 없어.
우리 지금 이렇게, 아, 아니면 내가 아까 전에 페이크 때 내가 톱질한 게 그게 그렇게 컸나?
아까 그, 이 인이요.
몇, 몇 명 파츠예요?
아, 그 페이크 삽질이 그렇게 컸나? 어, 몇 시지?
몇 시야, 몇 시야, 몇 시야. 페이크, 페이크, 페이크.
아, 페이크 그래. 아, 이번엔 똑바로 얘기해주네?
깨야죠.
고마워. 야, 고맙다, 야. 아주 고맙다. <laughs> 감동했네. <laughs> 똑바로 얘기해줘서.
어어. 여섯 시?
응.
아유. 자, 이번엔 깹시다.
아, 나 이번 딜 못했대.
딜할라 그러는데 만화, 모질란다 그랬어.
물량 먹어야죠.
아니, 그러니까 물약을, 물약에 손이 잘 안 가. <laughs> 익숙하지 않아서. 야, 우리 딜 모질라대?
몰라요?
아, 아, 사람 다 갔어? 막 이러고.
아니, 아니, 계세요. 어이구.
어, 나 뭐 때문에 무적이었지?
아까 방금 막
아, 정말 다행이다.
열두 시?
응.
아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?
어떻게 처음에 일 퍼센트 남았을 때는?
누나가 지금 딜 안 넣고 있는 거 맞죠? 뭐지 이거?
어, 내가 잠깐, 너무,
누나 도망쳐요, 빨리. 누나?
나 이거 피할 수 있어.
왜요?
한 번은 피할 수 있어.
아까보다 안, 안 좋대요.
아, 진짜? 망했네. <laughs>
대충 해. 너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열두 시였으니까 이번 몇 시지? 아, 이, 이번에 세 시구나.
셋이요?
아니, 뭐.
아니, 열두 시 다음에 페이크, 페이크 다음에 아홉 시.
아, 아홉 시 그래.
왜 이러실까?
아, 나 너무,
긴, 긴장하셨나?
막, 아니, 막 깨고 싶은 마음에, 막,
맞아. 레이드 던전 좀 더 생겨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너무 안 생겨. 누나 포탑 깔아야 돼요. 아. <clears throat> 전설도 거기서 거기래요. 누나 페이크.
이번에 페이크?
오. 웬일이야.
이제 극딜.
딜 넣고. 여기가 고비인데, 아. 누나 대포.
그 페이크 때 삼 퍼까지 내려야 돼.
오, 깼네! 깼다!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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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!
깼다.
아!
아, 아,
아! 이대로 깼다! 와!
나 죽었어.
아니, 너 오늘 죽었니?
어,
저도 올라갈 건데요.
왜?
<laughs>
너 내려가.
와, 이기적인 거.
너 거기 있으라고. 왜? 너 어디로 올라올라?
아, 그럴 거예요, 그럴 거예요.
어, 포탑 깔아줄게. 왜?
아, 세상에. 아, 아, 숨겨,
내가 저거 얼음 지뢰도 던졌다? 막 이러고. 안 걸릴 테지만.
숨겨 다 먹, 숨겨 다
막
칠천?
먹어야겠다. 어휴.
저게 베르간치가 저거 칠천에 왜 파냐면, 그러면 영웅, 영웅 각인해, 영웅 각성했는데 구멍이 있는 거야. 근데 그걸 아까 전에 팔, 팔강, 팔강을 드디어 만들더라고. 그러니까 딱 이제 급하게 파는 거.
음.
그전에는 이제 안 팔고 있다가. 근데 저거, 근데 저거 사면 저거, 저 새끼 각인돼 있는 거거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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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떻게.
각인 풀면 이 회야. 각인 풀어서 이 회 됐네, 지금. 그 구, 팔강 만든 거 샀구만. 이제 착용했네.
아, 님,
아, 예.
어, 초인 영웅.
너 극딜 안 해? 와, 내가 대...
자리 바꿔요, 자리 바꿔.
이 회라서 좀 못 써.
<laughs> 나 내려가야 돼. 잠깐만. 아이고. <laughs> 나 내려가야 돼. 아이고, 쪼른다.
망했다, 망했다.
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우리 망했다.
아, 안 돼, 안 돼.
아니, 아니, 그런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. 전부 이렇게, 이, 이인이라 그래서 막 되게 막, 컨 쩔고 막 이러고.
어,
그런 걸 기대하고 오는 거지, 그지?
그렇지, 그래, 그러고 왔는데, 얘는 뭐.
아, 아, 어떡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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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짓 했어?
아, 나 너무 웃겨서. 잠깐만요, 나 눈물이.
어떡해, 어떡해. 아, 아, 아. 살았다, 살았다. 아,
아, 아, 나 너무 배가 아프지.
아, 컨트롤 쩌네. 이 사람 컨트롤 쩌네.
내려가, 오지.
어, 다 나온다니까.
야, 니, 니가 탱이니까 빨리 내려가.
아, 나 더워. 땀 나와.
야, 개치야. 개치, 야, 내 목소리도 나오냐?
예.
아, 씨, 진짜 몰랐어.
아, 웃겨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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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막 이렇게 규모,
됐다.
아, 아이, 그럼요.
막 이렇게 얘기한 거 다 나오겠네? 그럼 내가 지금까지 막 욕한 것도 다 나오는 거야?
아이, 그럼요.
아, 눈물,
미치겠네.
아, 아, 더워.
아, 눈물 나. 아, 웃겨.
아, 더워.
아, 웃겨. 너 왜 이렇게 기분 안 써?
너네, 너, 너네 도맨, 덤앤더머 하고 있는 거야, 덤앤더머?
개치가 딱 한마디 했잖아. 둘이 뭐야? 지금 들어와서 깜짝 놀랐어.
아,
아니, 제가 처음에 그래서, 와, 이인으로 갈 생각은 막 이러면서 이때까지 얘기했잖아. <laughs>
둘이 뭐.
둘이 뭐야?
이, 방- 이 방송, 이 방송 코미디 방송인가? 막 이런 거지.
아,
개그 방송인가?
노린 건 아닌데.
아, 웃겨.
아, 힘들어.
아,
아, 너무 힘들다. 기 빠진다, 또.
왜 내가 이렇게 열심히 딜을 하는 잠깐, 이거 해줘, 해줘. 잠깐, 자, 이렇게 걸었는데.
아, 아니, 아,
기절했는데. 이거 던져줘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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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.
완경의 김서려.
아, 웃겨.
아, 아. 자, 물약 좀, 물약 좀 사가죠.
아, 가자. 어. 아, 그래, 물려. 여기서?
아, 힘들어.
그래. 야, 내,
아, 힘들어. 마리? 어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야, 야, 두 마리, 두 마리. 야, 야, 뭔 한 마리.
네 마리. <laughs>
야, 말을 하지 마, 그냥. 아이, 뭐. 잠깐. 무슨 한 마리고,
어.
두 마리고, 뭐 되게 막 그럴듯하게 막, 어, 한 마리, 두 마리 막 이러고.
아니, 나 한 마리 끌었는데. 뭐 하십니까?
어, 되게 열심히 싸우는, 어, 나 죽어.
어,
야, 얘네 리셋 당했는데.
한번 리셋 할까요? 어디까지 와?
어, 그거 괜찮은 방법이다. 리셋 시키자. 근데 끝까지 따라오는 거 아니야?
얘네 보스가 지옥 끝까지 따라오겠는데요.
그 두 마리를 부탁해.
예, 나눠서 잡죠. 이렇게 된 거?
그래. 어, 사탕 먹을 걸 그랬나? 어, 시시기, 시시기! 죽었어.
아, 아, 어, 뭐야, 얘네 나한테 와.
<laughs> 숨겨 쓸게.
<laughs>
<laughs>
빨리 와봐요. 아,
오, 안 돼, 안 돼, 나 또 죽었어.
아, 세상에.
어, 창피해.
창피할 것도 이제 없잖아.
<laughs> 이미, 이미, 이미 나의 물지.
더, 더 이상 팔 게 없어?
어, <laughs> 야, 야, 어, 야,
예. 어,
만신창이 됐어.
야, 야, 얘 왜, 어, 돌아갔어.
포탑. 아유, 아유. 누나, 누나. 레이저빔? 조심. 오, 누나, 웬일이야.
어, 나 겁내 잘,
우리 장난 아니에요, 지금 보라색.
어, 그걸 늦게 봤다.
아니, 혼란. 돌아요, 돌아.
어, 만화 부족.
세상에. 웬일이야.
어, 나 여기서 진짜 만화 많이 쓴다. 야, 나 길드 창고에서 만화 꺼내.
어, 빼요, 빼요, 빼요.
뭐야?
아.
알았지롱. 불이다, 불, 불, 불!
오오오, 오오.
오, 오, 오,
큰일 난다, 큰일 난다. 오, 혼란, 혼란, 혼란. 레이저빔. 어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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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둠.
어둠이야, 어둠. 어이? 차분하게. 잘하고 있어. 돼지 잘하고 있어. 음. 아이고, 아, 이거, 이거 해제, 해제. 아이고, 또 걸렸네.
오. 아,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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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로 해제했어요?
아니, 왜 해제인데 왜 또 글로 굴러? 왜 이러고.
그냥 맞고 계시지. 어,
이거, 이거.
어, 멸망. 어, 레이저.
어, 나랑은 상관없는 말이네? 막 이러고.
아우, 다리 아파.
뭔가 근절이가 되게 힘들긴 하다.
왜요?
혼자 팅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, 지금?
에이, 제 쪽 보고 있는 거죠, 뭐. 그리고 화면이 작아. 못하겠어. 레이저, 레이저. 아, 아, 아. 혼란 조심해요. 빨간색. 어, 설마. 어, 안 돼, 안 돼.
아, 혼란, 혼란, 못 봤어.
레이저.
등치가 너무, 아, 이런,
아,
이거부터 일단 심고. 자, 원킬.
어, 눈 올라가요.
올라가야 되는 건가? 알았어. 네, 올라가.
더 올라가요, 더 올라가. 징. 아, 큰일 났다.
너는 아이 캐릭으로 하고 있네. 나중에 후회할 건데.
안 돼, 안 돼. 야, 야, 야.
와, 또 많, 와, 나 지금 만화를 몇 번 먹, 정말 적응 안 돼.
제, 아, 제발. 어, 큰일 났다. 육 퍼, 육 퍼.
응, 쭉.
검정색.
에이, 자씨. 구린이 원래 이렇게 힘들었던가.
잡았다.
끝났네. 끝났어. 잡았어. 죽어버려. 와!
망나 잡았어?
와!
이야.
연매판이네.